누워서 듣는 하나님 말씀. 하나님 말씀은 누워서 들어야 제맛이죠. 꼭 누워서 들어야 은혜가 됩니다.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 말씀입니다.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. 처음 말씀의 회복. 소아시아, 지금의 터키 지역 수도였던 에베소는 우상이 넘쳤던 도시였습니다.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 그들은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을 만들어 팔고 그 수입을 벌어들여 풍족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. 바울 사도가 두란노 서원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고 주의 말씀이 흥왕하였던 그 말씀의 첫사랑을 잊고 우상을 만들어 팔아 풍족한 생활을 누리려 했던 에베소 사람들의 모습이 바로 나 자신의 모습 아닙니까? 어찌 저의 모습과도 이렇게 같은지 모르겠습니다. 주님의 말씀이 흥왕하여 나의 삶을 이끄셨던 그 첫사랑을 회복하길 원합니다. 내 이익을 위한 큰 여신 아데미여가 아닌 두란노 서원에서 선포된 능력의 말씀이 회복되는 회복의 날이 되길 기도합시다.